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짱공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원래 코딩을 나눔을 해주려고 이제 노트북을 갖고 나왔었는데 노트북이 고장이 나가지고 에이에스를 가는 바람에 조금 영상 업로드가 좀 늦었습니다. 오늘 제 차에 코딩을 어떤 거를 할 거냐면, 지금 코딩 카페에 트렁크에 관한 좌표들이 좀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트렁크를 닫을 때 소리가 안 나거든요. 안 나는데 킥으로 닫았을 때는 소리가 나요. 근데 이거를 실내 버튼으로 닫아도 소리가 나고, 리모컨으로 닫아도 소리가 나고, 킥으로 발로 차서도 소리가 나게끔 코딩을 하려고 합니다. 정확히 어떤 거냐면은 제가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에서 열고 지금 닫아 볼게요. 버튼으로 소리가 안 나죠? 그 다음에 리모컨으로, 자, 소리가 안 나죠? 근데 킥으로, 자, 소리가 나죠? 요거를 모든 그냥 트렁크를 닫았을 때 소리가 나게끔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치트키를 다운을 받아 놨어요. 코딩 나눔터에 들어가시면은 검색만 하시면 충분히 우리 좌표를, 치트키를 좀 받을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활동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에이치케이에프엠 이 번 이 요 모듈에서 코딩이 가능한 목록이 지금 뜨거든요. 에이치케이에프엠 요 모듈에 들어가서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치트키를 이제 넣어줘야겠죠. 복사를 해주고, 이 삼 점 칠 버전에서는 치트키를 하나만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름을 바꾸셔야 됩니다. 이름을 바꿔주신 다음에 런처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차대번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차대번호가 안 나오죠? 차대번호가 안 나올 때는 케이블이 연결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케이블을 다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차대 번호가 떴죠? 그래서 커넥트, 이거를 카푸드만 보이게끔 해준 다음에 에이치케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아까 치트키에 보여줬던 그 모듈이에요. 여기를 이제 요걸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폴더가 형성이 되고, 여기서 요걸 이제 edit예요. 요걸로 이제 수정을 여기에 들어가서 수정을 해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비품 on off, 저는 트렁크 버튼 닫을 때, 실내 버튼 닫을 때, 리모컨, 킥모션은 뭐 돼 있으니까 굳이 건드릴 필요 없겠죠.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네 가지 다 바꿔줄게요. 그래서 한번 수정이 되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소리가 나게끔, 맨 마지막 거 같은 경우는 원래 적용이 돼 있으니까 바뀌는, 그냥 똑같이 되는 거고, close 눌러주고 이걸 눌러줍니다. 하고 저장, 이 저장 버튼 꼭 누르셔야 돼요. 그리고 뒤로 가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요거 코드 엔씨디를 눌러줘야지 차량으로 전송이 돼요. 자, 코딩이 끝났습니다. 코딩이 끝났어요. 적용이 됐나 한번 볼까요? 적용이 잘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실내에서 실내 버튼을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소리가 나면서 닫히죠? 그리고 트렁크 버튼으로 트렁크 닫히죠? 그리고 리모컨, 리모컨으로, 그리고 킥도 한번 해볼게요. 슉 슉.
자, 보시다시피 코딩이 엄청 잘 됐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좀 짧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좌표가 하나씩 풀릴 때마다 코딩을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나눔을 받고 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차근차근 공부하셔가지고 코딩 풀릴 때마다 이런 식으로 좀 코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도 할 줄 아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 카페 활동 많이 하셔가지고 케이블하고 노트북하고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짧고 굵게 이걸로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